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1장 1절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1장 1절로 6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명하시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 가시니라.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마태복음 11장 1절로 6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나는 한 번도 믿음이 흔들린 적이 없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한 번도 거짓말한 적이 없다 라고 말하는 사람과 아마 같은 사람일지 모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며 이런저런 일들로 믿음이 흔들리는 경우를 많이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과 같은 강력한 복음의 선포자도 그러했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예수님께 상황이야 어찌 되었든지 간에 세례를 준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선포하고 고백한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요한도 예수님을 그 당시에는 정확히 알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당시 요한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전통적인 선지자의 책무를 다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지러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선포하며 회개하라, 돌이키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라고 선포하던 선지자였던 것입니다. 오늘날 어지러운 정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서 지도자들을 책망하며 선지자적인 사명을 교회에서 감당해야 한다라는 것도 이와 일맥상통한 것입니다. 당시 요한도 그러했습니다. 어지러운 유대의 지도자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라, 잘못된 행동을 돌이키라 라고 과감하게 지적하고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권했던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일로 세례 요한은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됩니다.
당시 유대의 왕이었던 헤롯 안디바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이복 동생이긴 하지만 빌립이라는 동생의 아내를 빼앗아서 불법적인 결혼을 한 사람이 당시 유대의 왕이라고 불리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세상은 이를 알고도 다 침묵했습니다. 불법적이다, 불의한 일이다, 하나님 앞에서 책망받을 일이다 라는 것을 알면서도 유대의 지도자들, 종교 지도자들 다 침묵하고 있을 때 요한은 담대하게 나서서 비판하고 이를 책망한 것입니다. 요한은 매우 성경적인 선지자였습니다. 그의 설교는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갈망으로 가득 찼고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는 정치적인 지도자들의 회개와 돌이킴이 가장 우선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오늘날도 이런 일들이 도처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일들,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난 일들이 벌어지고 있을 때 교회가 침묵하고 있는가? 지도자들이 침묵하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돌이키라고 그렇게 책망하고 있는가? 우리는 살펴보아야 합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능력과 예수님의 신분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었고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유대인들처럼 요한도 예수님을 정치적인 메시아로 생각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 상황이 워낙 암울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메시아로 오셨으니 이제 이스라엘이 회복되어야 하지 않겠느냐, 다윗의 왕권이 회복되고 하나님을 경외하였던 그 다윗의 나라가 회복되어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믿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감옥에 갇혀서 어려움을 당할 때에, 아니 내가 이렇게 정의로운 일을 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이런 일들로 고난을 당할 때에 예수님께서 왜 빨리 메시아의 절대적인 능력을 발휘해서 악한 헤롯 왕을 멸해버리고 이스라엘을 억압하고 있는 로마로부터 이 나라를 왜 빨리 구원하지 않으시는가 궁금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과 같이 하나님의 나라와 정의를 회개한 선포자, 그런 선지자들을 왜 빨리 구해주시지 않는가, 이런 의문도 들었을 것입니다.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예수님이 진짜 메시아인지 제자들을 보내서 확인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절로 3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성도 여러분, 이런 의심과 불안은 사실 모든 사람에게 있습니다. 기도하고 간절히 하나님께 부르짖었는데 하나님이 듣지 아니하시는 것처럼 보일 때에, 응답이 더디게 올 때에, 내 생각에 이런 응답은 아닙니다 라고 생각이 될 때에 등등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 빠져 있음에도 우리를 성경에 있는 그런 기적의 말씀처럼 드라마틱하게 구원해 주시지 않을 때에, 때로는 우리의 예상한 것과 다른 상황이 발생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다스림에 대한 의심이 생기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은 많은 부분에서 하나님과 우리의 생각에는 큰 차이가 있다는 것을 인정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뜻은 온 우주를 다스리고 주관하실 만큼 무한하고 영광이 가득하시지만 인간의 생각은 한 치 앞도 알 수 없을 만큼 제한적이고 어리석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무한하시고 지혜가 충만하시지만 우리 인간은 바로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그런 유한하고 어리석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나님과 우리는 다른 것이 아주 당연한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의 머리로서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서 실망하거나 의심의 마음을 품기보다는 그 섭리를 통해서 이루어질 하나님의 뜻을 기대하고 순종하는 것이 바로 지혜로운 것입니다. 마태복음 11장 4절로 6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아멘. 세례 요한과 같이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 그 마음을 전달할 사명을 가지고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찾아왔을 때에 그들에게 예수님이 무엇이라 말씀하십니까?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소식이 전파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실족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뜻과 달라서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이 이미 이루어지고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미 예수님이 오심과 동시에 구약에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증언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의 말씀과 동일합니다. 이사야서 35장 5절로 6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때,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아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도움의 때에, 하나님의 역사의 때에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 이사야는 이미 예언했습니다. 구원하시는 그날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이사야는 예언했고 그 예언의 말씀이 예수님을 통해서 그대로 성취되고 있다는 사실을 제자들로 보게 하시고 요한에게 그것을 전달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확신을 요한에게 전달해 주시고자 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진실합니다. 또한 한치의 어긋남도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하기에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키시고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고 또 부활 승리하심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영원한 나라 생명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눈이 열리면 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우리의 삶이 합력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있는 것을 비로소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이 땅의 시각으로 보면 그릇된 정치적인 메시아 사상으로 보게 되면 이 사상과 생각에 걸려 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나의 생각을 고집하면 나의 생각 때문에 넘어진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그랬습니다. 전통적인 정치적인 메시아 사상에 걸려 넘어져 버린 것입니다. 예수님의 모습에 넘어졌습니다. 예수님의 모습이 너무나도 자신들의 생각과 달랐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바로 믿어야 합니다. 성경에서 가르치고 있는 하나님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은 어떻습니까? 유대인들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슬람 사람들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의 종교들은 다 이것저것 조금씩 다르지만 하나님과 비슷한 존재들을 다 믿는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의할 것은 그렇게 믿는다고 해서 그것이 다 동일한 하나님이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광야의 이스라엘이 그랬습니다. 금을 녹여서 송아지 형상을 부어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이라 불렀습니다. 하나님이라 부르고 그 앞에서 예배하고 춤추며 떠들었습니다. 경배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진노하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말씀이 육신이 되어 나타나신 하나님이 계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통해 하나님을 알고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자격을 얻게 되었습니다. 오직 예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것입니다. 그것을 예수님은 삶으로서 직접 보여주셨고 친히 부활의 증거가 되어 주셨습니다. 십자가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뜨거운 사랑이 얼마나 크신가, 변함없는 진실한 사랑이 얼마나 영원하신가를 보여주는 증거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변함없는 예수의 이름을 단단히 붙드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의 뜻과 계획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오직 예수만이 우리의 소망이며 우리의 능력이며 우리의 구원이 되심을 믿으시고 오늘도 예수의 증인이 되어 예수를 닮아가며 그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해 나아가시는 우리 시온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때문에 불안해하고 이 땅의 상황 때문에 불안해하고 정치적인, 경제적인, 그리고 건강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들로 불안해하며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이 세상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이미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다시 오실 그날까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끝까지 싸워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어둠의 권세와 죄악의 권세, 사망의 권세는 다 쫓겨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케 되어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사명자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빛과 소금의 역할 잘 감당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여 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잘했다, 충성된 종아 칭찬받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도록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능력을 부어주시고 힘주시고 함께하여 주심으로 이 사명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음과 뜻과 힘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예배자로 살게 하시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전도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하늘의 문을 여시고 영적으로나 물질적으로나 무엇으로나 부족함 없도록 부어주시고 채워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Singing songs of high praise, we are coming to you, dancing before your throne.